자, 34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빈칸에 들어갈 말로 가장 적절한 것입니다. Observational studies of human, 인간에 대한 관찰 연구죠. 인간에 대한 observational study, 관찰 연구는 cannot be properly, 적절하게 controlled, 통제가 되어질 수가 cannot, 없습니다. Humans, 인간들은요, live, 삽니다. Different lifestyle, 다양한 생활 방식으로 and 그리고 in different environment, 다양한 환경에서 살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뭐 부사적 대격이라고 써져 있는데 이런 걸 여러분들이 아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그냥 이 부분은 그냥 해석 잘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thus, 따라서 they are insufficiently, 자, 그들은 불충분하게 homogeneous, 동질적인인데 불충분하게 동질적인이라는 건 동질적이지 않다는 얘기죠. 자, 뭐 하게끔 동질적이지 않느냐? To be suitable experimental subject 가로를 묶이고 그게 앞에 있는 homogeneous 받아주는 to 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이죠. To be suitable experimental subject, 실험 대상, 적절한 실험 대상이 되기에 불충분하게 동질적이다. 즉 충분히 동질적이지 않습니다. 충분히 동질적이지 않다라는 건 같지가 않다는 얘기죠. 그죠? 그러니까 인간들은 똑같은 조건에 놓고서 실험을 하기에는 굉장히 좀 어렵다는 얘기예요. 충분히 동질적이지 않다라고 했으니까. These confounding factor, 이러한 교란 변수는 undermine, 손상시킵니다. Our ability, 우리의 능력을 손상시킵니다. 어떤 능력이요? to부터 그 다음 줄에 있는 surveys까지 가로를 묶이고 그게 앞에 있는 ability를 받아주는 to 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이죠. To draw sound causal conclusion, 타당한 인과적 conclusion, 결론을 draw, 도출할 수 있는 우리의 능력을 손상시키게 됩니다. 자, 뭐로부터요? Human Epidemiological, 인간 역학의 survey, 조사로부터 타당한 인과적 결론, causal 인과적인이라는 뜻입니다. 인과적인 그러한 결론을 도출해낼 수 있는 우리의 능력을 손상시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A의 원인 때문에 B가 나타날 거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이것 때문에 이게 나타날 거라고 했는데 갑자기 교란 변수가 띠 끼어들어서 얘 때문에 얘가 발생이 되는 그러한 상황이 발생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근데 우리는 당연히 얘니까 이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거를 역학으로 다시 거꾸로 들어가다 보니까 얘 때문에 그런 게 아니었던 거야. 얘 때문에 발생한 게 아니고 갑자기 끼어들은 A 다시 이런 애 때문에 얘가 발생을 했던 거죠. 바로 여기서 끼어드는 애가 교란 변수죠. 그렇게 해서 우리가 원인과 결과라고 이제 생각을 해왔던 거에서 이게 갑자기 뒤집어지게 되는 거죠. 얘 때문에 이거라고 할 줄 알았는데 갑자기 끼어드는 그 confounding factor 때문에, 얘 때문에 결과가 발생하기 때문에 사람들이 원인과 결과를 그 유추할 수 있는 능력을 손상시킨다고 했죠.
Confounding factor, 교란 변수는 are variable, 변수입니다. Known or unknown, 알려져 있거나 알려지지 않은 변수래요. 자, 근데 어떤 변수요? That부터 그 다음 줄에 있는 being studied까지 가로로 묶이고 그게 앞에 있는 variables를 받아주는 주격 관계대명사 that이죠. That make it difficult for epidemiologists. 역학자들, 그러니까 거꾸로 이제 원인을 찾아 들어가는 일을 하는 그러한 역학자들이 to isolate, 분리하는 것을 어렵게 만듭니다. 자, 뭘 분리시켜요? The effects of the specific variables being studied. 그 연구가 되어지고 있는 특정한 variable, 변수의 그 영향을 isolate, 분리시키는 걸 어렵게 만드는 바로 그러한 변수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 가목적어, 진목적어 사용을 했습니다. 그거 하나 체크하시고요. 자, 그러니까 역학자들이요. 지금 연구되어지고 있는 특정한 변수의 영향을 분리시켜내는 거 어렵게 만든대. 헷갈리게 만드는 거야. 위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원인과 결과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갑자기 어디서 끼어들었는지 모르는 그러한 교란 변수가 갑자기 영향을 미쳐서 이 원인과 결과를 깨트려 버리는 거죠. 그래서 그 거꾸로 찾아 들어가는 역학자들로 하여금 아니, 이거는 왜 갑자기 얘가 결과가 이렇게 나온 거지? 이거 씨 알고 봤더니 이게 원인이 아니네? 라고 헷갈리게끔 만드는 게 바로 교란 변수입니다. For example, 예를 들면 Taubes, 이 사람은 argued, 주장을 했습니다. 뭐라고 주장을 했습니까? That부터 여기 있는 cancer까지 이렇게 that 주어 동사가 들어갈 건데 가운데 부사절이 하나가 들어갑니다. Since 뭐뭐 때문에 many people 많은 사람들이요. Who drink, 여기서 drink는 술을 마시다의 뜻입니다. 술을 마시는 많은 사람들이 also 또한 smoke 담배도 피우기 때문에 researchers 연구원들은 have difficulty determining. 자, have difficulty ing 뭐뭐 하는데 어려움을 겪다죠. Have difficulty determining 결정하는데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The link 연관성을 결정하는데 어려움이 있었대요. 뭐와 뭐 사이의 연관성이요? Between A and B 썼죠? A와 B 사이에. Alcohol consumption and cancer. 그 알코올 섭취와 암 사이의 연관성을 결정하는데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왜? 술을 마시는 사람들이 모두 피우고 있으니까. 담배도 피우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여기서 이 담배가 바로 그 교란 변수가 되겠죠. 어떤 사람이 암이라는 결과가 생겼어. 근데 이제 병원에서 생각했을 때는 이 사람이 술을 마신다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아, 뭔가 술 때문에 이 사람이 암이 생겼구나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중간에 교란 변수인 이제 흡연이 들어가 있었던 거예요. 그러면 이제 이 사람이 암이 생겼는데 이게 과연 술 때문에 생긴 거야? 아니면은 담배 흡연 때문에 생긴 거야? 그거를 역학자들이 찾아 들어가는데 혼란스러운 거죠. 술 때문에 암이 생긴 건지 아니면은 그 담배 흡연 때문에 암이 생긴 건지. 그걸 확실하게 알아야 제대로 치료를 할 거 아닙니까? 이 사람한테 술을 끊으세요 라든가 아니면은 금연을 하세요 라고 얘기를 할 텐데 그게 헷갈려 버리는 거죠.
자, 그 다음에 similarly, 마찬가지로 researchers, 연구원들 in the famous Framingham study, 그 유명한 Framingham의 그 연구에서의 연구자들은요, identified, 확인을 했습니다. A significant correlation, 상당한 상관관계를 확인을 했어요. 자, 뭐와 뭐 사이의 상당한 상관관계입니까? Between A and B. Coffee drinking, 커피를 마시는 것과 and coronary heart disease, 관상동맥성 심장 질환, 아무튼 이 심장병과 커피를 마시는 것 사이에 상당한 상관관계를 identified, 확인을 했습니다. However, 하지만 most of this correlation, 이러한 상관관계의 대부분은 disappeared, 사라졌어요. Once 앞에서 끊기죠? 일단 뭐뭐 하자. 연구원들이 일단 corrected for, 수정을 하자. The fact, 그 사실을요. 어떤 사실입니까? That 동격의 that이죠? Many coffee drinkers, 많은 커피를 마시는 사람들이 also, 또한 smoke, 모두 한다. 커피를 마시는 많은 사람들이 또한 모두 하고 있다. 흡연도 하고 있다라는 사실에 대해서 수정을 하자 이러한 상관관계, 즉 커피가 심장병을 유발한다라는 그 상관관계는 어떻게 되었다? 사라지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도 이제 그 교란 변수는 요 흡연을 한다의 사실이 되겠죠. 커피를 마시고 있는 많은 사람들, 커피를 마시고 있는 많은 사람들이 또한 흡연도 하고 있다. 그러니까 커피가 심장병을 일으킨 거냐? 그게 아니고 커피를 마시는 사람들이 같이 담배도 피고 있는데 그 흡연이 바로 심장질환을 일으키는 원인이었던 거죠. 예. 자, 그 다음에 if, 만약에 the confounding factors, 그 교란 변수들이 are known, 알려져 있다면 it is often possible to correct for them. 그것들을 수정하는 것은 종종 가능합니다. it 가주어 진주어 사용했고요. However, 하지만 if, 만약에 they are unknown, 그것들 즉 교란 변수들이 알려져 있지 않다면 they will undermine, 그것들은 손상시킬 겁니다. 즉 교란 변수들이 손상을 시킬 거예요. 뭘 손상시킬 겁니까? The reliability of the causal conclusion. 인과적 결론의 신뢰성을 손상시키게 될 겁니다. 자, 어떤 결론이요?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생략이 되어 있는 관계대명사절이 들어갑니다. we부터 여기 있는 surveys까지요. We draw, 우리가 도출하는 from epidemiological survey, 역학 조사로부터 우리가 draw, 도출을 하는 그러한 인과적 결론의 reliability, 신뢰성을 they will undermine, 그 교란 변수들이 손상시키게 될 겁니다. 왜냐하면 헷갈리게 만드니까. 알려져 있지 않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아무리 원인을 찾으려고 해도 원인을 찾기가 힘든 거죠. 왜냐하면 원인이 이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런 관계라고 생각을 했는데 교란 변수가 갑자기 끼어든단 말이야. 근데 이게 지금 알려져 있지 않으니까 연구자들은 당연히 이거에서 이게 일어날 거라고 계속 생각을 하면서 답을 찾으려고 할 거라고. 근데 당연히 이게 원인이면 이 결과가 나와야 되는데 결과가 이게 안 나오는 거예요, 지금.
근데 이게 알려져 있지 않으니까 이제 미치겠는 거지, 이거. 그죠? 알려져 있으면 수정을 하면 되는데 알려져 있지가 않으면은 이제 그러한 인과적 결론의 신뢰성을 손상시키게 되는 거죠. 자, 정답은 2번이고요. 교란 변수에 대한 얘기였었습니다. 인간 관찰 연구에 있어서 교란 변수가 어떻게 혼란을 일으키는가에 대한 글이었었습니다. 정답은 2번이고요. 나머지 보기들에 대한 것도 여러분들이 잘 읽어두시기 바랍니다. 특정한 그 변수들의 효과를 isolate 분리시키는 것, 그것을 굉장히 어렵게 만드는 변수가 바로 교란 변수다. 정답은 2번입니다.